아버지는 크리스찬, 어머니는 Jewish, 그리고 아들은 약쟁이였습니다. 저는 삼 학년 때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고 오 학년 때 대마에 손을 대기 시작했어요. 절도, 폭행, 기물파손 등으로 체포되기도 했었죠. 나중엔 마약 딜러도 했었는데 구린 것들만 팔아서 고객들이 절 손절했어요. 맥은 동네에서 알아주는 꼴통이었고 또래 친구들은 그런 맥을 멀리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맥이 마약과 함께 빠져 있었던 게 있었는데요. 바로 음악이었죠. 피아노, 기타, 베이스, 드럼 이 모든 걸 여섯 살에 연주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독학으로요. 그런데 맥이 진짜로 관심 있었던 건 악기 연주가 아니라 힙합이었는데요. 우리 형은 힙합에 미쳤었어요. 형 방엔 온갖 래퍼의 씨디란 씨디는 다 있었죠. 저는 형 방에 들어갔다가 힙합의 세계를 접하고 그 자리에서 씨디 하나를 훔쳐왔어요. 맥이 본격적으로 랩을 시작할 무렵 또래 백인 아이들도 힙합에 열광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흑인 주류의 문화였던 힙합이 이 사람 한 명으로 인해 백인들까지 물들였기 때문이었죠. 이천 년대 힙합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랩 god 에미넴이 주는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백인이 랩으로 힙합 씬을 씹어먹는다고? 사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였죠. 흑인들이 딱 버티고 있던 미국 힙합 씬에 패기 넘치는 백인의 등장? 이건 힙합을 좋아하는 백인들에겐 혁명이나 다름없어서 보통의 백인들은 에미넴을 빨곤 했는데 맥은 삼 인조 힙합 그룹 비스티 보이즈에 더 holic되어 있었습니다. 제 주변 친구들은 에미넴에 열광했지만 저는 제 인생 첫 백인 래퍼들이었던 비스티 보이즈에 빠져 있었어요. 맥이 비스티 보이즈를 비롯한 래퍼들의 영향을 받아 랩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고등학교에 들어간 뒤부터였습니다. 열네 살의 형들이랑 대마를 하며 놀고 있었을 때 어디선가 비트가 흘러나는데요.
Limited slip back, flick of the wrist. Getting numbers in my phone with a flick of the wrist. Dripping with spit, players need to pick up your sticks. Hitting the splits, still to the dip with the pimp, they need a shit, yeah, you know it. You supposed to rap supercalifragilisticexpialidocious. Like ocean, skin color, mother Twinkie. Trying to take over the world like I was Twinkie. Sticky in the
맥은 기분도 좋고 해서 프리스타일 랩을 시작했는데 다른 애들의 예상보다 훨씬 잘했습니다. 옆에서 호응도 좋고 본인도 랩을 좋아하니 맥은 열다섯 살의 래퍼가 되기로 결심하고 이지맥이란 rap name으로 인터넷에 믹스테이프를 올립니다. 그리고 일 년 뒤엔 친구 비디와 팀을 결성해 믹스테이프 한 장을 더 내죠. 이후 rap name을 맥밀러로 바꾸고 새로운 곡 두 개를 추가로 발표했는데 이 중 하나는 고등학교를 같이 나온 위즈 칼리파와 함께 작업했죠. 맥은 이 두 개의 작업물로 위즈 칼리파가 속해 있던 레이블 사장에게 오퍼를 받으며 메이저 래퍼로서의 첫 도약을 합니다. 레이블에 처음 입성한 뒤 발매한 믹스테이프 키즈는 그 이전의 믹스테이프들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그런데 사실 레이블에서 관여한 건 제로였다고 해요. 맥이 갇혀진 환경에서 내 음악을 만들겠다고 레이블에 먼저 말했기 때문이었죠. 결과적으로 이 믹스테이프는 맥의 첫 콘서트를 매진시킬 만큼의 성공을 거둡니다. 다섯 번째 믹스테이프 Best Day Ever이 나오기 직전 당일엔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라이브를 시청했고 그중 도널드 트럼프는 빌보드 싱글 칠십오 위까지 찍으며 오 개월 만에 유튜브 이천만 조회수를 기록했죠. 트럼프도 자기 이름을 딴 노래가 마음에 들었는지 인증샷과 함께 맥을 The New Eminem 이라 칭해줬다고 해요. 저는 부동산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도널드 트럼프처럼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가 대통령이 된 이후의 모습은 제가 리스펙하던 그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이 노래가 엄청 뜨면서 힙합 매거진 더블엑스알지의 Annual Freshman Class List에 믹밀, 와이지, 옐라우프, 켄드릭 라마 등과 함께 이름을 올렸죠. 맥은 이때부터 떡상의 시작을 알리며 생애 첫 정규 앨범을 발매합니다. 정규 일집 Blue Slide Park는 자기 고향에 있던 공원 이름을 따 만들었는데요. 공원의 정식 명칭은 Frick Park였으나 이 공원의 상징인 파란색 미끄럼틀 때문에 Blue Slide Park라고 불렸다고 해요. 어렸을 땐 거기서 공놀이나 하면서 놀았어요. 나이가 좀 더 들고 나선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파티도 벌여서 경찰한테 잡힐 뻔한 적도 많았죠. 그런데 지금은 맥주나 마시면서 잠시 쉬는 곳이 됐어요. 나이를 먹으면서 목적이 달라지는 장소들 있잖아요. 하지만 그 장소는 언제나 똑같은 곳에 있죠. 제게 있어서 Blue Slide Park는 그런 곳이에요. 맥의 음악이 대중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왔던 걸까요? 이 앨범은 빌보드 이백 차트 첫 주 일 위를 달성합니다. 그런데 성적과는 달리 평가는 처참 그 자체였는데요. 자신만의 음악 색깔을 못 찾은 것 같다. 한참 부족하다. 맥밀러는 그냥 진짜 별로고 위즈칼리파 최악의 버전이다. 맥은 이때부터 정신적으로 큰 고통을 받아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복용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 부족했는지 결국 마약의 길로 다시 빠져들죠. 이번엔 대마초뿐만 아니라 코카인, 코데인에 완전히 중독됐습니다. 맥이 약에 쩔어있던 이 기간은 약 일 년 정도 지속되는데요. 맥은 스튜디오에서 찌들어 살아갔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몸이 불어나 있었죠. 저는 일 년 동안 죽어있다시피 살았어요. 제 친구들은 절 한심한 표정으로 쳐다봤죠. 맥의 이런 모습은 주변 사람들을 떠나게 만들었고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고통스러웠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고향 피츠버그에서 올라온 친구들이 맥과 어떤 작업을 하기 위해 엘에이로 찾아왔는데 맥의 이런 모습을 보고는 같이 일하지 말자고 했다 합니다. 맥은 일단 같이 작업은 해야 하니까 일주일 정도 마약에서 손을 뗐는데 생각보다 살만하네? 라고 생각해서 마약을 끊습니다. 이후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통해 예전만큼의 건강한 모습도 되찾았죠. 한편 마약에 빠져있던 이때도 음악적 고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 집 정규 앨범이 엄청나게 까이면서 맥은 앞으로 음악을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했다고 해요. 이전까진 장난꾸러기 십 대 소년의 감정을 녹여냈다면 이젠 자신이 갖고 있는 진솔한 감정들을 쏟아내기로 마음먹죠. 그 이전의 작업물들을 만들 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어요. 파티에 쓸만한 요소들은 어디 있을까? 하지만 이젠 달라요. 내가 대중들에게 뭘 말하고 싶은지에 대한 걱정은 했지만 이제부터 제 가슴이 시키는 대로 가사를 써나갔죠. 믹스테이프 Macadelic은 정규 일 집 같은 날것의 느낌이 짙었지만 정규 이 집에선 마약과 관련된 본인의 생각을 진지하게 풀어내면서 한층 성숙해진 모습으로 대중들 앞에 나타났죠. 그리고 맥은 공장 모드로 변해서 미친 듯이 앨범을 찍어냅니다. 이 집을 발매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믹스테이프 세 장을 더 발표하고 곧이어 정규 삼 집을 연달아 냅니다. 작업물의 퀄리티도 앨범 발매 빈도수에 비례해서 맥은 탄탄한 커리어를 쌓아갔죠. 하지만 이때 약물에 또 손을 대는데요. 당신들이 내가 약에 미친 애라고 생각한다면 좋아, 알겠어. 근데 내가 뭔 말을 해도 안 믿을 거잖아. 내가 약을 한 적이 있냐고? 맞아.
근데 내가 중독됐냐고? 아니, 맥은 인터뷰 자리에선 티를 안 냈지만 믹스테이프를 연이어 발표했을 때 이미 심각한 중독 상태에 빠져 있었고 트랙에서 현재 자신의 상태를 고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울한 느낌의 믹스테이프 Faith에서 Inside Outside, Angel Dust, Happy Birthday, Grand Finale로 현재 자신이 얼마나 다운돼 있는지 전했죠. 특히 마지막 트랙 Grand Finale는 마치 맥이 이 세상을 떠날 것처럼 말합니다. 반면 정규 삼 집에선 마약을 등지고 좋은 아침을 맞이한다는 내용을 담았는데요. 맥은 이 앨범을 위해 정신적으로 많은 고통을 받았던 엘에이에서 반대편 뉴욕으로 혼자 떠납니다. 앨범 작업을 마치고 나선 고향 피츠버그에 잠시 머물렀죠. 또 이때 대형 기획사인 워너브로스 레코즈로 이적해 대규모 투어 일정도 소화합니다. 맥이 음악적으로 자신감을 되찾았을 때 그의 인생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찾아오는데요. 맥의 이름을 더 널리 알리게 도와준 은인이자 맥의 마지막 사랑, 아리아나 그란데입니다. 아리아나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커버한 크리스마스 곡 Baby It's Cold Outside에 맥이 참여해 여기서 처음 만난 둘은 좋은 친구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후 아리아나 그란데의 싱글 타이틀 The Way에도 맥이 피처링으로 참여했죠. 이번엔 맥이 아리아나와 함께 뮤비에 등장했는데 둘은 연인 같은 모습을 보여 팬들은 둘이 사귀는 거 아냐? 라는 의혹을 제기했지만 둘은 여전히 좋은 친구 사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몸이 가까워지면 마음도 그렇다고 하죠. 이 두 사람은 음악적으로 꽤 오랜 기간 교류를 했는데 이때부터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나봐요. 둘은 공개적인 장소에서도 스킨십을 꺼리지 않고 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다가 끝내 둘이 연인 사이임을 밝힙니다.
You've been friends, and then all of a sudden now you find out that
This is so crazy. I've never like had the relationship talk on a show before.
it's just me so far.
Uh, yeah.
You haven't joined in, <laughs> but, but you're with him, right?
No pressure.
And, and you're happy and stuff?
Oh, yeah.
Good, okay.
Thanks.
That's good. Good talk. Um,
맥은 아리아나를 생각하며 쓴 곡을 정규 사 집에 두 개나 넣을 정도로 애틋하게 생각했는데요. 한편 이 둘을 더욱 끈끈하게 이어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아리아나가 맨체스터에서 공연을 하고 있던 중 시리아계 남성의 자살폭탄 테러로 인해 많은 사상자를 낳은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죠. 이 사건으로 아리아나는 엄청난 충격을 받아 곧바로 현장을 떠나 숙소로 향한 뒤 사건 발생 다음날 아침에 위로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당일 낮에 영국에서 미국으로 돌아온 아리아나를 맥은 그녀의 가족과 함께 나타나 맞이했죠. 또 맥은 공연 일정을 전면 취소하고 오랜 기간 아리아나의 곁을 지켜줬다고 해요. 그로부터 한 달 뒤 아리아나가 맨체스터로 추모 공연 목적으로 돌아갔을 때 맥도 그녀와 동행해 함께 무대를 꾸며줬죠. 하지만 영원한 사랑은 없는 걸까요? 맥과 아리아나의 사랑은 이 년 만에 종지부를 찍습니다. 이 둘을 갈라놓게 한 결정적인 원인은 맥의 잦은 음주와 마약이었죠. 맥의 원래 음주 정도는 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약을 끊은 대신 그 공허함을 달래기 위해 술을 미친 듯이 마셨다고 해요. 아리아나가 옆에서 정성껏 케어했음에도 불구하고 맥의 폭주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맥이 노력을 안 한 건 아니에요. 맥은 약물치료센터를 방문해 치료받고 연예계 대표 금주가인 릭 루빈을 찾아가 여러 조언을 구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맥의 술, 마약 생활은 멈출 줄을 몰랐고 지칠 대로 지친 아리아나가 이별을 고하면서 맥은 일 집을 낸 이후와 다름없는 형편없는 인생을 삽니다. 그리고 이별의 슬픔을 음악에 담아내죠. 정규 오 집 Swimming은 아리아나와 헤어지기 전부터 만들다가 그 이후에 발표한 앨범인데요. 그래서인지 트랙의 감정 기복이 매우 심한 편입니다. 자신에게 부정적인 것들은 모두 없애고 새로운 삶을 개척하자는 의미를 담은 트랙들이 있는 동시에 아리아나와 헤어지면서 엄청난 우울감에 빠진 자신의 상태를 그린 트랙들도 있죠. 그리고 이 앨범이 나온 지 한 달이 지나고 맥밀러가 엘에이 자택에서 사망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맥은 마약 딜러가 판매한 약이 펜타닐 성분이 든 가짜 약인 줄도 모르고 치사량을 훌쩍 넘은 수치에 그날 새벽 곧바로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비난의 화살은 뜬금없이 아리아나에게 향했는데요. 맥이 아리아나와 헤어지고 상실감에 빠져서 마약을 하다 자살했다며 그녀를 악의적으로 공격했죠. 하지만 며칠도 안 지나 그녀를 향한 비난은 사그라들고 여론이 조용해진 상태에서 아리아나는 인스타의 글과 함께 영상 하나를 업로드합니다. 또 Thank You Next를 비롯한 여섯 개의 곡에서 맥의 이야기를 다룰 정도로 아리아나는 남들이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맥을 사랑했죠. 한편 피츠버그에 있던 맥의 팬들은 그의 사망 소식이 들리자 그의 향기가 가장 많이 묻어있는 곳 프릭파크에서 추모식을 가졌습니다. 사람들은 나중에 공원 이름을 Mac Miller's Blue Slide Park로 개명하려 했으나 공식 명칭을 변경하는 데는 여건상 실패했죠. 그런데 구글맵, 애플맵 등에서는 팬들의 바람대로 공원 이름을 바꿔줬다고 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 년 맥밀러의 사후 앨범 Circles가 나옵니다. 맥이 그동안 냈던 앨범들 중 가장 우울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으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앨범인데요. 앨범이 전체적으로 심플한 것 같으면서도 음악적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가져가려는 것이 보였고 신스 사운드와 맥의 유니크한 목소리가 잘 어우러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Circles는 빌보드 이백 차트 삼 위에 이름을 올리고 평론가들도 좋은 평을 남겼죠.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게 맥이 현실에서 힘든 일을 겪으면 겪을수록 앨범의 완성도는 더욱 올라갔는데요. 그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Circles란 걸작을 남겼죠. 하지만 이젠 더 이상 그의 음악을 들을 수 없다 해도 아무런 걱정도 역경도 없는 그곳에서 맥밀러가 편히 쉬었으면 좋겠습니다.